집중만 하면 되죠? 봤어. 공부에 매니메 우승 시작된다! <laughs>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내부 갈등이 있으면 논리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감정이다. 그럼 이걸로 합시다. 앞으로 냉동선인장 채널 검에 논리는 이거다. <laughs> 유희왕도 품격이 있기는 한데 그쪽은 좀 난이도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처음 입문하기엔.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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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방장이니까 나부터 줘야겠지? 아, 이걸 안 주네. 가봅시다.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좋아해요. 시작하자마자 자기 머리부터 쏘잖아요. <laughs> 이런 자기 파괴적인 느낌 너무 좋아. 야! 그러면 아, 저거는 광이었어요. <laughs> 오! 저거 실탄이죠? <laughs> 카운팅, 카운팅 미스가. 돌려, 돌려. 직감이 그랬어요. 넷, 넷이에요. 재미! 어? <laughs> 모두들 자기 머리를 사랑하는 게 틀림없어요. <laughs> 노템하니까 사람한테 공포 필요하고 자기 머리부터 쏴. 두 개 날라갔죠? 그 다음은 어? 아! <laughs> 그거 공포탄일 수도 있어요. 아니었죠? 어? 아, 됐고. 나 이거 에헤이, 턴네. 어? 어. <laughs> 자, 아까부터 털고 다음 판으로 넘어갑시다. 몇 발이냐? 넷, 셋이에요. 어, 이거 재밌겠는데? 누가 먼저지? 쏘시죠. <laughs> 나 진짜 오늘 무슨 오늘 자막 털었나? 세 발 남았죠? 아, 느낌상 이거 공포탄이다. 하고 한 번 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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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아 그냥 머리 내 머리에 쏠걸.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 <laughs> 방송에서 이런 말 해도 되나? 그냥 내 머리에 쏠걸. 제작. <laughs> 승리를 생각하십시오. 좋아요. 이제 제가 페르소나입니다. 좋아요. 둘, 넷입니다. 아이템을 안 쓰니까 이제 아이템 설명 안 해도 돼서 그냥 집중만 하면 되죠? 갔어. 음, 공부해. 매님의 우승이 시작된다! 아, 매님이 제곡 쪽이었나? <laughs> 무슨, 이거 경찰에서 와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상면석이냐고. <laughs> 아니, 킹스맨인데, 이건? 오, 드디어. 어차피 쏘시죠, 맘 놓고. <laughs> 지금 계산 꼬이신 것 같은데? 음. 야, 둘둘. 오!
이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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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오늘의 퍼포먼스상. 다음은, 아, 상남자 승리. <laughs> 야, 자격이 있으시다. 저거 진짜 자격이 있으시다. 처음부터 쐈으면 모르겠는데. 마지막 판 해보죠. 어, 다음 판. 그럼 다음 멤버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더 해봅시다. 좋아, 좋아. 야, 멋있네. 아, 근데 몇 분 남아가지고, 그러게요. 좀 멋있었다. 아, 근데 처음에 한 번씩 맞는 거 실화냐고. <laughs> 확률적으로 삼 연속은 좀.